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지금은 제가 여행 중에 영상을 찍는 거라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소음이나 이런 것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 요청 종목 분석이 올라와서 하나 좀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이제 동국산업 6,051원에 매수를 하셨고 9,200원에 매도를 하셨다. 동국산업 배터리 원동형 케이스 제작 공급 업체이고 설비 공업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업체 전망이 있을 듯 해서 매수를 했다. 이쪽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는가 봐요. 너무 떨어져서 매도를 했는데 다시 재매수할 타점을 잡지 못하겠다라고 요청을 해주셨고, 동국산업에 대해서 코멘트를 좀 달아주셨는데 생산 설비 계약 완료되었고 설계 단계에 있다. 준공은 2024년도 말 정도 가능하다라고 적어주셨네요. 좀 자세하게 이런 정보는 좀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요청을 하는 거니까 이런 요청사항 좀 자세하게 기재해 주시면 저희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동국산업보다 TCC 기술이 좀 위인데 동국산업부터 살펴보고 TCC 차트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산업 지금 차트상으로 보면은 위에 고점이 한 11,000원 정도에서 지금 고점이 맞아 있는 상태인데 일단 주봉으로 좀 살펴볼게요. 주봉으로 살펴보면 이전에 있었던 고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맞고서 지금 내려오는 파동 중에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 하락 파동이 내려오고 있는 중에 아직까지 조정 위로 올라가는 조정은 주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봉으로 조금 자세히 한번 볼게요. 일봉으로 자세히 보더라도 아직까지는 하락하고 있는 파동이고 하락하고 있는 파동 와중에 올라가려고 하는 파동은 보이지 않는다. 근데 여기 상승 파동으로 지금 보게 되면 저점에서부터 ABC 하고 소파동 올라와 있는 상태고, 이 파동을 다시 한번 대파동으로 ABC 해서 맥시멈인 파동까지 다 올라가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가장 제가 기다리는 타점은 사실은 지금서부터 한 30% 정도 마이너스 되는 618 구간이 5,150원 정도를 가장 좋은 타점으로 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지금으로서는 정확한 타점을 지금 막 바로 잡는다기보다는 조금 기다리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려오게 되면은 A, B, C 하고 좀 내려올 가능성이 가장 농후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타겟팅을 한 5,150원 정도에 담으면 제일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위로 오다가 이렇게 맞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기준은 상승 파동에서의 382 정도 되는 구간이 7,430원 정도 되는 구간이거든요. 이제 7,430원 정도 되는 구간 속에서 여기서 플랫으로 파동이 끝나버릴 수도 있고, 여기에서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W로 올라가면서 올라가는 파동이 될 수도 있는데, 만약에 내려오는 파동이라고 하면은 지그재그다라고 하면 618 정도까지 내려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타점은 지금 오늘 종가 기준에서부터 대략적으로 30% 마이너스 된 구간인 5150원 구간이 가장 유력해 보이고, 또 이 상승에 대한 여력이 워낙 좋다고 하면은 고점 부근에서의 한 38포인트 정도 밑으로 내려온 지금이 사실은 매수 타점이기는 해요. 하지만 아직까지의 내려오는 파동의 반등이 없었다. 그러니까 이 타점은 다시 한번 올라가더라도 다시 한번 다리를 주는 타점이니까 조급하게 지금 잡으시는 것보다는 흐름 속 이 지금 7430원에서 플랫으로 끝나는 단계인지 아니면 비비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단계인지 한번 보시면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일 좋은 타점은 8830원을 맞고서 다시 한번 5150원이 내려오는 구간이 가장 좋을 것 같다. 물론 뭐 재료나 뭐 이쪽 관련된 일을 하시는 구독자분께서 훨씬 더 좋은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실 걸로 판단이 들고, 저는 이제 차트에 관한 한 이제 구독자님께 말씀을 드리고 종목 요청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차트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국산업 영상 같이 한번 살펴보셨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발로 뛰어 정보 수집하는 돈피디입니다. 한국 IR협의회에서 4월 25일에 동국산업에 대한 기업 분석 자료입니다. 총 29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현재의 기업 상태 및 사업 추진 방향과 재무제표, 특히 풍력타워 및 2차전지 경영사와의 valuation 비교가 자세히 나와 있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전에 FN가이드로부터 출처만 밝히고 사용해도 된다는 허락을 득하였으나 가공한 자료의 허용인지 원본 공개인지에 대해 정확하게 물어보지 못해 내일 다시 확인하고 본자료를 구독자를 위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이나 모를 문제에 대한 예방 차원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